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데이터 브레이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자, 오늘은 몬스터와 동물들의 눈알 크기를 비교해보자고.
우와, 정말 흥미로운데?
눈알이 사람보다 더 큰 게 있네. 자, 그럼 바로 비교 들어가 보자고. 이분은 평범한 사람이라고.
가장 작은 눈알은 누굴까? 오, 거미잖아.
거미 눈알이 일 점 오 밀리미터. 진짜 이렇게 생겼다고. 엄마, 휴대폰 해도 돼요?
그래, 한 시간만 하렴.
아싸! 진짜 귀여운데. 거미가 귀엽다고? 어, 어, 뭐야? 거미잖아. 오!
자, 그 다음 작은 눈알은 사 밀리미터. 참새.
그 다음은 개구리라고. 아하, 개구리 눈알이 이렇게 생겼구나.
지름이 사 점 구 밀리미터래.
이빨을 아주 열심히 닦나봐. 자, 그 다음 눈알 크기는 벌새라고. 눈알 오 점 오 밀리미터.
벌새 신기한 거 보여줄까? 벌새 혓바닥 보여줄까?
뭐? 벌새 혓바닥? 어? 진짜 신기하다. 자, 그럼 그 다음 눈알 크기 이구아나라고. 이구아나? 이구아나는 자세가 아주 끝내준다고. 뭐야, 소파에 앉아서 티비 보세요? 근데 눈알이 좀 징그럽긴 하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치킨이야.
오, 무섭게 생겼는데 그래도 역시 치킨은 사랑이쥬. 자, 그리고 이번엔 독수리라고.
우와, 카리스마 장난 아니다. 하지만 신기한 거 보여줄까?
뭔데?
카리스마 있는 독수리의 오줌 싸는 장면.
자, 그 다음으로 큰 눈은 쥐라고. 으윽, 징그러. 눈알이 그냥 새까맣네.
으악, 징그러. 쥐 다음에 큰 눈을 가진 것은 원숭이라고. 원숭이는 왜 이렇게 징그러워?
비둘기가 더 징그럽다고. 이것 봐라. 헐, 대박. 징그럽다. 그 다음은 레뮤.
그 다음은 돌고래라고.
돌고래? 돌고래는 엄청 영리하다고. 이렇게 그물에 갇힌 새끼 돌고래를 구해줬더니 바로 해삼을 잡아온다고. 우와, 맛있겠다. 자, 그 다음은 토끼라고. 근데 토끼 눈이 왜 이렇게 빨갛지?
그 다음은 곰이야. 동물 중에 곰이 제일 춤을 잘 추는 것 같아. 이거 보라고. 개다리 춤을 정말 잘 춘다고.
아니야, 고양이가 더 잘 춘다고.
고양이가 무슨 춤을 춘다는 거야? 뭐지?
내 말 맞지? 자, 그럼 그 다음 큰 눈은 코알라라고. 코알라도 눈은 정말 징그럽다.
파란색 눈을 가진 포칸. 와, 진짜 신기해. 이거 정말 실화임?
이것 보라고. 아우, 징그러. 자, 그 다음은 고릴라라고. 고릴라 눈이 왜 이래? 너무 징그러운데?
이 친구는 엄청 유명한 얼짱 고릴라래.
상당히 분위기도 있는데?
맞지 맞지? 이게 뭐야?
그 다음으로 눈이 큰 것은 홍학 플라밍고라고. 진짜 핑크색 실화니? 그럼 진짜 핑크색이야. 그리고 우리 구독자 친구들을 위한 나의 마음.
아, 내 눈! 아!
자, 그 다음 눈은 코브라라고. 맹독을 가졌기 때문에 한번 물리면 바로 즉사한대.
엄청 위험하다. 하지만 겁없이 코브라 우리에 들어간 사람도 있어. 물리면 바로 죽는다고. <laughs>
쭈빼기.
코브라에게 뚝배기를 시전하다니.
자, 그 다음은 파이썬이라고. 뱀눈 진짜 후덜덜하다.
헐, 진짜 무섭게 생겼어. 자, 그 다음은 울버린. 자, 그 다음은 너구리. 귀여운 너구리에게 반지를 선물하면 엄청 감동받는데.
뭐야 이건?
자, 그 다음에는 안경 원숭이야. 이때까지 눈 중에 가장 독특한 것 같아. 그리고 그 다음은 여우. 여우 눈도 세로니까 무서운데?
세로 눈의 대명사는 고양이지. 한번 볼래?
눈을 보여줘야지 방구 끼는 걸 보여주면 어떡해. 자, 그 다음은 도도. 자, 그 다음은 세로는 많았지만 가로는 처음이라고. 가장 독특한 문어야. 이것 보라고. 정말 신기하지?
징그럽긴 한데 맛있다고. 자, 그 다음은 아나콘다. 세상에서 제일 큰 뱀이라고.
와, 이거 실화니? 자, 그 다음은 대머리 독수리. 대머리인데도 이렇게 멋있을 수가. 흥민이 형이 대머리라도 멋있다고. 자, 그 다음은 늑대. 그리고 그 다음은 캥거루라고. 캥거루는 완전 몸짱이야.
자, 그 다음은 블랙팬서. 눈이 노란색 실화니? 헐, 진짜네.
그 다음은 우리의 영원한 친구 댕댕이. 되게 귀여워. 그 다음은 판다. 판다 눈 색깔 왜 이래? 진짜 저렇게 초록색이 섞여 있을까?
이거 보라고.
우와, 진짜네.
자, 그 다음은 오랑우탄. 그 다음은 가장 빠른 치타. 우와, 신기해.
그 다음은 코뿔소. 코뿔소 뿔 오늘 폼 미쳤는데 소세지세요? 자, 그 다음은 양이라고. 그리고 그 다음은 하이에나.
헐, 하이에나 극혐. 그 다음은 악어라고. 우와, 완전 공룡 같아.
드디어 사람 눈. 하늘색 눈 뭐지? 이런 게 어딨어? 왜 없어? 하늘색 눈 있다구.
우와, 진짜 이쁘다.
자, 그 다음은 부엉이. 그리고 그 다음은 코모도 드래곤.
그 다음 주인공은 호랑이라고. 호랑이 눈 색깔이 이렇게 이뻤어? 우와, 진짜네. 근데 너무 무섭다.
자, 그 다음은 사슴. 그 다음 친구는 얼룩말이라고. 자, 그 다음은 주인공은 누굴까? 젖소. 근데 이것 보라고. 사람 눈 같아. 자, 그 다음은 하마.
우와, 그 다음은 사자다.
그 다음은 왈루스. 와우. 그 다음은 개복치.
눈이 이제 점점 커진다. 삼십팔 밀리미터? 코끼리의 눈이라고. 그 다음은 기린.
그 다음은 말눈이야. 말은 눈도 이쁘지만 사실은 입술이 이쁘다고.
자, 이제 드디어 공룡이 나왔다. 인도랍터.
그 다음 친구는 범고래라고. 눈알이 자그마치 오 센티미터. 눈알 진짜 크다.
자, 그 다음은 맘모스라고. 헐, 신기하다.
자, 그 다음은 조스. 조스 눈이 엄청 크다고.
상어고래가 눈이 더 커. 눈은 아무래도 그루퍼가 제일 크다고. 눈 색깔 왜 이래?
혹돔 눈이 더 크지롱.
무슨 소리? 참치 눈이 제일 커. 참치 눈알이 이만하다고. 일본에 마트를 가면 참치 눈이 판다고.
오, 신기해. 그 다음 눈알 크기는 티라노사우루스. 눈이 의외로 평범한데?
하지만 티렉스는 엄청 빠르다고.
And T-Rex is away. It's Dino, Mighty Rex, Dino Dasher.
<laughs> 이게 뭐야?
Here comes Ramblin' Rex.
맞지? 티렉스 엄청 빠르지?
Dave's on the charge. Now Rex girlfriend, Donna, regular unleaded's pulling clear. Fossilizer and Tiny, but it's regular.
자, 그리고 이번엔 스피노사우루스. 눈알이 고양이만 하다고.
헐, 지금부터는 엄청 크다.
모사사우루스 눈알 큰 거 보소. 오호호, 진짜 크네. 기가노토사우루스.
그 다음 동물은 오징어 상어.
오호, 뭐야. 눈 징그럽다. 그 다음 푸른고래 눈 보소. 메갈로돈의 눈은 거의 어린 친구만 하다고.
몸이 워낙 크니까 눈알도 이만해야 돼. 자, 그 다음 대왕 오징어.
우와, 대왕오징어 눈 대빵 크네. 더 큰 녀석은 리비아탄.
자, 그 다음은 리오플레오로돈. 와, 이제 드디어 눈알이 성인과 비교할 정도로 커졌다.
우와, 대박. 오타치. 얘들아, 드디어 고질라다. 눈알은 큰데 의외로 평범하네.
그건 신고질라고 이게 진짜 고질라지.
메카고질라는 눈알이 기계라고. 그 다음 더욱 더 커진다. 오토바이보다 큰 테러블 독피쉬.
와, 진짜 크다. 그 다음은 쉬모.
그리고 이 괴물은 뭐지? 스카킹. 그 다음은 킹콩. 이제 눈알이 어른보다 더 커졌어. 이번 친구는 시실.
드디어 블루비다 얘들아. 눈알이 사람만 했구나.
그 다음은 시 엠퍼러. 이거 보라고. 진짜 징그럽지?
얘들아, 헐 대박! 엘그란 마하?
더 큰 녀석 있다고. 가간토스.
이제 드디어 사람 키보다 더 커졌다고. 눈알이 왜 이렇게 큰 거야?
오늘 눈알 비교 꿀잼이다.
자, 오늘은 데이터 브레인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코부터디.